지금 시각은 새벽 6시 반. 오늘은 트러커의 삶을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. 오늘 트럭 운전 견습 있어서 거기 한번 나가보려고 지금 아침 이른 시간에 준비하고 나왔어요. 집에 오랫동안 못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속옷, 양말, 치약, 칫솔, 로션 이런 거 챙겨갖고 나왔는데 처음 접하는 직업이고 처음 하는 거라서 조금 긴장도 되고 약간 놀러가는 기분도 들고 이 직업이 나와는 맞는지 다녀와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날씨가 너무 춥네요. 7시 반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너무 늦었어요. 일단 부지런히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늦었는데 차가 왜 이렇게 많아지냐. 큰일 났네. 아이고, 힘들게 만나네, 힘들게. 지금 주유하고 있어요. 여기 지금 뭐 들어가 있어?
의약품이요.
의약품?
네.
아, 만트럭. 오늘이 아니라 이번 주 내내 타고 다닐 차예요. 여기는 보안이 강해가지고 의자에 앉아만 있었네. 어휴, 추워라. 다음은 또 어디로 가려나? 이제 어디로 가요? 트럭 탈 때는 신발을 벗고 타야 돼. 신발, 농담 같지만 진짜 신발을 벗고 타야 돼. 우와! 아유, 뚱뚱하면 못하겠다, 이거. 다 끝났습니까? 이제 좀 배워야 되겠다. 저기는 뭐 배운 게 없어.
그쵸.
저기는 그냥 짱 박혀 있었어. 이렇게 검색을 하는 거야. 약간 그 뭐 카카오 대리나 저기 배달 같이 골라서 하는 그런 느낌이네.
네, 비슷해요.
이게 다 쓰는 버튼이지. 이건 뭐 하는 거야, 이거?
이거 방금 냉장이었잖아요.
냉장. 온도, 시간별로 온도 이렇게 유지해왔다라는 거를 표시해 주는 거네.
예, 시간
와, 대박이네. 이게 지금 그럼 뭐뭐 되지? 냉장, 냉동, 보온, 무진동, 리프트.
냉동.
이게 풀옵션, 완풀. 이 정도는 해야, 하나라도 더 할 수 있는 기회가, 일 잡으려면. 일단 일 잡으려면 차 옵션이 좋아야 된다는 뜻이네. 아까 이게, 이 경광등이 이게 윙 열려 있으면 뜨는 거라고 그랬지?
예, 예. 혹시나 까먹었을 때.
까먹었을 때.
그리고 이게 대기업에서 없으면 못 들어가는, 오게 하는 데가 많아요.
대기업에서 이렇게 지금 보안 때문에 이런 식으로.
예. 이게 근데 이런
결제는 그럼 바로바로 잘 돼?
안 돼요.
잘 안 돼?
평균 빨라야 2주.
2주?
예, 진짜 평균이 한 달이고
이런 나무 조심해야 돼. 지금 이게 툭툭 치는 소리가 나무 소리지.
명절이나 이럴 때 태극기들 엄청 많잖아요.
태극기 걸린 날들.
태극기 엄청 많이 부셔버려요.
태극기 엄청 많이 부셔.
예.
<laughs>
아니 어쩔 수가 없어요. 차선을 피하면은 옆에 차선을 너무 밟고 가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
그러네. 그거 생각은 못했다.
예.
태극기 건 날은 이쪽 끝 차선을 이용을 못하겠네.
근데
애로사항이 좀 있네. 이거 이래서 차값이 얼마야 그러면 이게?
원래 차값만 8,940이고 할인 650만 원 받고 특장이 4,300 정도.
특장 들어간 내용이 뭐야?
냉장 wing body에 냉동기 투냉 2개 달았고 그리고 리프트까지 해서 4,200 얼마예요. 부가세 포함해서.
이런 거 다, 이런 거랑, 이런 거까지 다 포함이야?
아니, 이거 경광등은 서비스로 해줬고 이거는 제가 돈 따로 주고 다른 업체에서 하는 거예요.
이건 또 별도. 따로 또 돈 주고.
네.
일단 이거 하려면 차가 있어야 되지. 차가 일단 있어야 되고.
일단 중요한 건 차고 그 다음에 영업용 남바, 예.
영업용 남바.
그리고 뭐 화물 운송 자격증,
화물운송 자격증.
그리고 면허증 당연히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넘버를 달 때 시에서 운송 허가증을 받아야 승인이 나야 번호를 판을 달 수가 있어요.
그렇게 해서 이제 세팅을 갖추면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거네.
그렇죠. 이제 그렇게 남바 달면은 이제 남바 달면서 사업자 내고, 예, 사업자 내면은 이제 이 어플 회사 24시에 전화해서 이제 서류 같은 거 보내주고 등록하고 바로 일하면 되는 거예요.
사업자. 그래서 이제 그 어플 같은 걸로 일거리를 받아서
예. 아야.
네, 하는 거구나. 사장님, 우리 이거 하고 밥 먹죠?
일단 실어보고요.
<laughs> 밥은 주는 거죠, 밥은?
근데 이게, 예, 근데 이게 밥 먹기가 되게 힘들어요, 이게.
아이, 맞아.
예, 예.
그럴 수 있어.
근데 지금은 시간이 1시 하차라, 예, 상황 보고 가는 길에 식당이 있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한치 하차라.
TV 실러 가는 거예요.
TV, 지금 이제 TV 몇 개?
모르겠어요. 98인치 몇 대 있는 것 같아요.
98인치. 98인치 크네. 이거 봐. 높아가지고 저 칠 것 같아. 여긴 물류센터라 정돈이 잘 돼 있다. 그냥 저렇게 팔레트 상태로 그냥 집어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올라간다, 올라가, 올라갔어. 와, TV가 진짜 크네. 247.6이면 이게 98인치. 와. 한 차 꽉 채우고 이제 갑니다. 어디로 가, 우리? 수고하십시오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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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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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으러 가자.
와, 창고가 어마어마하다. 아이고. 보통은 다 이렇게 위에 다는데 얘는 밑에 다 있어. 높아, 높아. 이게 앞뒤 좌우 화물 내부 양옆에.
쉬는 걸.
지금 물건 실으려고 지금 트럭들이 여기 잔뜩 줄 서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몇 시야?
10시 20분이요.
10시 20분.
예.
아,
지금 벌써 나온 지 14시간이 넘은 거죠.
일 나온 지 지금 14시간째지.
예. 예.
오늘 몇 건 했어?
네 탕째 하고 있죠.
네 탕째 지금 가고 있지.
네.
그래도 다행히 눈이 안 와서 괜찮은 것 같아.
예.
이 정도면 그래도 내가 트럭을 타다 보니까 고속도로에 유난히 트럭이 많이 보이네.
맞아요. 예. 그쵸.
차. 그럼 오늘 하루 키로수만 하면 몇 킬로나 탄 거지?
키로수는 하는 것까지 하면 370 정도?
370?
예. 그러니까,
난 이 차가 사실 트럭을 처음 타봐가지고 사실 이 차가 뭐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어.
예.
다른 차량 아예 안 타봤으니까.
예.
근데 이게 무슨 쇼바가 이러고 다니는 거 있잖아.
예.
이러고.
충격이 없고. 그러니까, 예.
아, 근데 나 옆에 타니까 나 멀미해.
그래.
<laughs> 너무 출렁거려가지고 멀미해.
출렁거려서.
나 만트럭 로고 처음 봤는데, 이거 푸조 아니지?
예.
<laughs> 아, 사자, 사자.
사자. 예.
야, 푸조도 사자잖아.
푸조도 사자잖아. 예.
이거.
야경 죽이죠.
야경 좋다.
일하다 보면 막 이쁜 데도 보고 막 하잖아요.
어, 응.
그러면 가족 생각이 좀 많이 나요. 같이 왔으면 좋았겠다. 그럴 때가 좀 많긴 해요.
혼자 운전하면 쓸쓸하지 않아?
그쵸. 그래서 맨날 그냥 화물차 하는 사람끼리만 이렇게 하루 종일 통화하면서 다녀요.
이 직업의 미래는 어떨 것 같아?
더 안 좋아지면 안 좋아졌지, 좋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.
물류비 막 올린다고 하잖아.
근데 어차피 화물차 단가는 계속 떨어지고 올려봤자 제가 볼 땐 중간에서나 그 몇 군데를 걸쳐서 우리한테 오는 거니까 우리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
어, 어. 아, 이런 사람은 하지 마라. 얘기해주고 싶은 사람, 어떤 사람?
잠이 많으신 분, 운전할 때.
잠만. 어.
그리고 좀 게으르신 분들은 일을 더 안 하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어. 근데 게으르면 뭐 이 직종 아니더라도 다 못하지.
그쵸.
안 되지. 성공하기 힘들지, 게으르면.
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기아가
이어서 450m 오른쪽 도로입니다.
진짜 특이해. 무슨 히터 버튼 같이 생겼어.